제 역할은 우산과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의료기기를 만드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개발하시는 분들이 아무리 잘 만든 의료기기여도 인허가를 받는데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인허가를 더 잘 받을 수 있는지 안내해드리면서 모진 비들을 다 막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첨단의료기기개발지원센터의 서동기 선임입니다. 저는 의료기기 관련된 생체 적합성 평가와 MRI 적합안전성 시험에 대해서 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생체 적합성 평가라고 하면은 제조 기업이나 아니면 개발하시는 기업에서 만든 의료 제품을 가지고 바로 이제 사람들한테 적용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그것들을 평가를 해드려 가지고 인허가를 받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지원을 해드리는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진행하고 지원해드리고 있는 분야로는 생물학적 안전성에 관한 평가를 중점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MRI 적합안전성 시험이라고 하는 분야는 MRI 자체가 워낙 강한 자성을 가지고 있는 자기장 영역을 가지고 있는 장비인데, 저희가 몸속에다가 금속 제품을 이식을 받아놓은 상태라면 철심이나 임플란트들이 이탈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다른 여러 가지 문제점을 끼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의료 제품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사전에 평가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이제 시험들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22년에 국내 최초로 고분자 분해산물에 대한 시험 항목을 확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몸 안에 들어갔을 때 누구도 모르는 예기치 못하게 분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 안에는 혈액을 비롯해서 물이 기본으로 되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혹시나 모르는 예기치 못한 분해 산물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 의료 제품은 기본적으로는 분해는 되지 않지만 혹시라도 분해가 되면 이런 이런 물질이 나올 수 있고, 이런 물질들은 사람한테 어떤 위험을 입힐 수 있다라는 평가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MRI 적합안전성 시험 자체는 현재 저희가 세팅했을 당시부터 현재까지도 최소 국내에서는 저희만 가능한 기관입니다. 사실 전기가 사용되는 더 위험한 이제 의료기기들이 몸속에 이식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특히나 MRI에 들어갔을 때는 더 큰 위험을 끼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제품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평가를 해드려야겠다라는 이제 큰 목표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MRI 적합안전성 시험을 해드리는 곳이고 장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정동화 주임님, 이 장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장비는 MRI 적합안전성 시험을 할 때 사용하는 장비로 체내 의료용품의 발열을 확인하는 장비입니다. 이를 통해서 MRI 촬영이 안전한지 확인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를 팬텀 안에다 넣어놓고 실제로 이제 MR 환경을 이제 조사를 하게 되면은 이 모니터 화면에서 이게 MRI와 똑같은 세기와 똑같은 조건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조건이 이제 조사되면서부터 임플란트 주변부에서 열이 얼마나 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잠재적 분해산물의 평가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방에서는 화학 물질과 시약을 쓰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상의 문제로 장갑이랑 마스크를 썼습니다. 가보실까요? 엄혜선 주임님, 이건 어디에 활용하는 장비인가요?
이 장비는 겔 투과 크로마토그래피라는 장비로 고분자 분해산물 시험 때 분자량 분석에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고분자 잠재적 분해산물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팩터가 무게와 분자량입니다. 고분자는 여러 개의 이제 물질이 많이 붙어 있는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물질이 어떻게 분해되는지, 그 분자량이 어떻게 감소가 되는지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는 장비입니다.
저희가 다른 평가기관보다 장점이 있다라면은 다른 평가기관들은 평가를 위주로 지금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기업분들이 가지고 오신 아이디어를 개발도 해드리고 제조도 해드릴 수 있다 보니까 평가 영역을 같이 엮어가지고 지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민간의 영역에서 해드리지 못했던 것들을 공공기관으로서 공공의 목적성을 가지고 해드리는 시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후에도 그냥 저희가 수익성을 따지는 업무들만 하기보다는 민간의 영역에서는 해드리지 못하는 여러 가지 시험들을 발굴하고 그 평가법들을 저희 내부에 세팅해가지고 더 많은 그리고 더 영세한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싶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